멧 안에서도 이제 리사랑도 제니 언니랑도 막 수다 떨고 공연했을 때도 제니 언니가 저희 테이블 쪽에 와가지고 같이 공연 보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멤버들이 있어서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 네, 안녕하세요. VOGUE KOREA 로제입니다. Ask Me Anything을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인데요. 오늘의 티엠아이. 오 분 전에 여기 케이터링에 있는 유부초밥을 먹었는데요. 너무 맛있었어요. <laughs> 이게 제가 배고파서인지 아니면 하루 종일 촬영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정말 너무 맛있어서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laughs> 정말 맛있는 유부초밥이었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요즘 나의 사소한 행복은? 아, 이 단 거가 몸에 안 좋다고 엄마가 그렇게 말을 해주는데 단 거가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막 쿠키 이런 거 호텔이나 이런 데 있다가 출근하러 이제 나갈 때 이렇게 간식 같은 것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막 정신없이 출근을 하, 하고 이렇게 나갔다가도 아! 그거 챙겨가야 돼 해서 챙긴 다음에 좀 입이 심심할 때쯤 그걸 꺼내 먹는 재미에 들렸어요. 그 작은 간식이 엄청난 행복을 주더라고요. 보그에서 처음 공개하는 Messy 뮤직비디오 촬영 비하인드 한 가지. 좀 재밌는 걸 생각해보고 싶은데. 오케이, 재밌는 거다. 유리 구슬 같은 이렇게 조그만한 섬 같은 거 위에 앉아가지고 유리 구슬들이 막 떨어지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멀리서 봤을 땐 되게 예쁜 유리 구슬 섬같이 생겼거든요. 네, 정말 찐득거렸었어요. 온몸이 진짜 찐득찐득했어요. 풀 같은 걸로 이제 붙이셨는데 이게 위에 앉아있다 보니까 그게 다 녹아가지고 그 드레스가 막 제 피부에 막 붙고 막 난리가 났었어요, 정말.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그게 뭔가 저도 안 그래도 막 장난치면서 인어공주 같다고 막 노래 불렀는데 느낌은 그리 인어공주 같지 않고 그냥 찡득찡득 했었어요. <laughs> 이천이십일 년 멧갈라 vs 이천이십오 년 멧갈라 나의 넘버원 룩은? 경험이 있다 보니까 두 번째 때가 훨씬 여유 있게 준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처음에 갔을 때는 막 치마도 엄청 짧고 이래가지고 좀 불편했던 기억이 있었는데 이번엔 바지도 입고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자신감 있게 탁 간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최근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멧갈라 너무 긴장 많이 됐다는 얘기를 <laughs> 엄청 했어요. 그냥 보고 막 아, 너무 <laughs> 고생했다면서 서로 너무 힘들었다고 막 이런 얘기하고, 멧 안에서도 이제 리사랑도 제니 언니랑도 막 수다 떨고, 공연했을 때도 제니 언니가 저희 테이블 쪽에 와가지고 같이 공연 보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멤버들이 있어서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 어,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이런 얘기를 좀 했었어요. 진짜 만나자마자 만나자마자 진짜 그냥 뛰어가지고 언니한테 언니! 이러면서 앉아있다가 제가 이랬어요. 이렇게 조그만 사람 위에 이렇게 앉아있으면 정말 이거는 불법인 것 같은데 이러면서 <laughs> 언니가 저보다 너무 작으니까 막 언니 위에 앉아있는데 너무 미안한 거예요. 리사 위에는 많이 앉거든요. 키가 비슷해서 제니 언니 <laughs> 위에 덥석 앉아놓고 언니 근데 나 이렇게 언니 위에 앉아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감다살의 뜻을 아시나요? 이번에 알게 된 것 같은데 감이 다 살아있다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앨범 나왔을 때 스태프분들이 로제 앨범 보고 다들 감다살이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제가 진짜 그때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랬는데 그때 설명해 주셔가지고 그때 알게 됐어요, 진짜. 네, 전 심지어 저, 저 젠지인데도 전 몰랐어요. 저 진짜 저 젠지거든요. 친구들이 아니라고 그래요. 막, 넌 그냥 밀레니얼이라고. 아니 나 진짜 찐으로 저, 나 진짜 Generation Z라고. 근데 문제는 감다살을 이제 그제서야 알았다는 거. 어, 실제로는 정말 전 젠지입니다. 편의점 간식 중 가장 좋아하는 것은? 위에 vending machine 같은 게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간식을 다 뽑아가지고 이렇게 스태프들이랑 먹었는데 안성탕면 그 라면 과자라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원래 알고는 있었는데 제가 그게 안성탕면 라면인지 몰랐어요. 그냥 라면 그건 줄 알았는데 모든 라면 중에 안성탕면을 좋아하거든요. 건강해지자라는 약속을 오늘 아침에 했거든요. <laughs> 그리고 음료수는 저 봉봉 좋아해요. 그 포도알 이렇게 꺼내기 미션 있잖아요. <laughs> 절대 안 나오잖아요. 막. 가장 좋아하는 젤리는 여전히 하리보인가요? <gasps> 아니요, 저 많이 바뀌었어요. 초콜릿, 막 쿠키, 갑자기 그런 거에 엄청 꽂혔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젤리를 안 좋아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최근 구매한 것 중 가장 만족스러운 제품은? 헤어 메이크업 준비를 할 때 음악을 듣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딱 랜딩한 스피커가 있는데 휴대용 작은 스피커 중에서 이것보다 더 좋은 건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비츠 필이거든요.
휴대용 스피커 중에 최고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헤매 준비, 헤어 메이크업 준비할 때 그 스피커 없으면 저 준비 잘 못해요. <laughs> 막 불안해져요. 그 스피커 너무 좋아요. 현재 모닝콜이 궁금해요. 기본 벨소리, 노래 등. 근데 그 요즘에도 아이폰으로 노래로 바꿀 수가 있어요. 아, 애플 뮤직으로 하면 할 수 있어요? 어머, 해야겠다. 저 몰랐어요. 저 그냥 알람 소리예요. 매번 달라요. 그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이 소리인 것 같아요, 전. 근데 모닝콜을 한다면 지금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 뭐가 좋을까? 아파트? <laughs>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Locked Out of Heaven. 어, 그 트크트크 아 yeah yeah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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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진짜 기분 좋게 일어날 것 같아요. 브루노 기분 좋겠네요. <laughs> 우울한 기분을 흘려보내는 팁은? 어려운 것 같아요. 저 음악을 트는 게 아마 가장 좋지 않을까. 저는 피아노 곡을 요새 틀, 틀어요. 요새 그 New Home이라는 곡도 되게 좋다고 느껴져서 잔잔하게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 사실 근데 그 노래가 좋아서 그걸 튼 거긴 해요. 현재 간절히 바라는 것은? 어머, 할 수 없지만 바라는 것은 그 안성탕면 그 과자를 한 봉지를 탁. 자, 이렇게 질문들을 다 답변을 해봤습니다. 되게 즐겁고요. 제가 얼마 전에 라이브를 했는데 정말 아, 난 정말 진행은 정말 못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보그에서 이렇게 좋은 진행과 너무 재밌는 질문들을 준비해 주셔서 제가 할 말이 많았던 것 같기도 하고 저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가는 시간이었길 바라고요. 자, 지금까지 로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